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오이쿠메네 이제 9번째 시간이죠. 이제 <laughs> 거의 10번째 시간이 다 돼가는데 게임이 언제 끝날지는 아직 전망도 없고, 과연 이번에 어디까지 진행할 수 있을지. 이번 편에 이제 저 459를 일단 이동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합시다. 가기 전에 지금 열쇠 하나 있죠? 작은 열쇠. 그쵸? 이거 어디서 얻었더라 이거? 아, 맞다. 저기 저 잠시만요. 6, 4에서 그 피투성이 돼 있던 옷장 그 안에서 얻은 게 하나인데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여기서 작은 열쇠를 사용한다. 네, 괴이 파일을 열었다. 한번 봅시다. 괴이 파일 1! 이게 몇 가지 있어요? 1, 2, 3, 4, 한 3, 3, 4, 5? 5? <laughs> 어디까지 있지? 1. 살아있는 저금통, 벽에 흐르는 피, 손을 집어뜯는 노파. 이건 뭐야? 아, 초끈 이론 전화기, 초끈 이론 실전화기. <laughs> 이거는 뭐, 토루상? 토울상? 토울씨? 일단 제일 위에 저금통부터 봅시다. 이미 살아있는 저금통 이미 죽은 것 같은데? 주인공 때문에. 살아있는 저금통. 돼지 저금통에 생명이 있다고 하는 괴이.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지만 신체는 전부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다. 보충 메모. 이 녀석한텐 특별히 해는 없다. 아, 이거 쓴 사람이 다 저 후루바나 할아버지구나. 보니까 약간 말투가 할아버지 말투예요. 이거는 약간 우리나라 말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가와이가 때 뭐 이자로가 약간 이게 할아버지들이 쓰는 말투거든요, 주로. 애완동물처럼 귀여워해줘도 괜찮겠지만 깨졌을 때를 생각하면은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벽에 흐르는 피, 벽에 흐르는 피, 천장으로부터 벽으로 흘러떨어지고 있는 피, 무엇으로부터 피가 흐르고 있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보충 메모. 혈액 검사를 해본 결과 살모네라균? 살모네라균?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살모네라균? 살모네라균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알았다. 상황을 살펴보건대 쥐가 원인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아, 이 노파. 손을 줘! 손을 빌려줘! 했던 노파죠. 젊은이의 손을 빌리려고 하는 노파. 문자 그대로 그 사람의 손을 찢어서 뺏어가 버린다. 보충 메모. 얽히지 않는 것이 제일 좋겠지. 다행히도 발은 느린 것 같고 말이지. 그 다음은 초끈 이론 실전하기. 이걸로 <laughs> 연락했던 거죠.
초끈 이론 실전화기. 초끈 이론을 응용한 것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실전화기. 실과 종이컵을 이을 필요는 없고 작은 물건을 보내는 것도 가능. 아, 말뿐만 아니라 물건도 보낼 수 있어요, 이걸로? 완전 워프인데? 보충 메모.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끈 이론으로 이런 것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 토루씨, 토루? 토루 지나가다? 토루 뭐지? 토루씨, 이상할 정도로 키가 큰 남성. 근처를 지나갈 때 기분 나쁜 소리로 웃는 경우가 있다. 보충 메모. 아마 이름의 유래는 톨씨겠지. 아, 영어의 tall에서 약간 그 언어 유희인데 일본어로 토루가 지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지나가다. 그래서 영어의 톨이랑 토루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운다 그랬잖아요. 그거의 언어 유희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알기 쉬운 이름의 괴이는 그만큼 소문이 펴지기 쉽다. 아직 근데 못 만났죠? 이런 거 만난 적 있나요? 키가 크고 지나갈 때 웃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은데. 일단 이게 1번. 작은 열쇠가, 아, 여기도 하나 있잖아요. 그 구구에, 그러니까 그 444의 세계 세탁기 안에 있다 그랬잖아요. 아, 근데 이거 두 개가 한 마리라서 이것도 뭔가 <laughs> 함정일 것 같은데 거기에 뭐 괴이가 숨어 있다거나 하는 식으로. 일단 이 말 걸 수 있나요? 얘한테? 진짜 말 걸 수 있네. 저기 지안씨, 잠깐 괜찮은가요? 무슨 일인가? 이 집이나 괴이에 대해서 좀 더 여러 가지로 묻고 싶은데. 뭐라고? 여러 가지로 묻고 싶다고? 그만두는 게 좋아, 유카. 영감의 이야기는 길거든. 그치만 아직 잔뜩 신경 쓰이는 것들도 있고. 난 전혀 신경 안 쓴다네. 자, 뭐를 묻고 싶은 거지? 언제나의 그건가요? 역시나. 후루바나 지안에 대해서, 이 집에 대해서, 괴이에 대해서. 후루바나 지안에 대해서. 지안 씨는 어째서 괴이 연구를 시작한 건가요? 영감은 원래 민속학자였어. 각지의 민간 전승을 연구하고 있었지. 그러던 도중에 좀 더 근대화된 전승, 그러니까 도시전설에 대해서 조사하기 시작했어. 영감은 여러 가지 도시전설을 체험하는 것으로 괴이의 존재가 확실한 것이라고 확신했어. 그로부터 직함을 괴이 연구가로 바꾸고서 남은 인생을 괴이의 조사에 전부 불태웠다는 거지. 그 인생이 끝나고 난 뒤도 말이야. <laughs> 잠깐, 하루짱. 어째서 먼저 전부 설명해버리는 거야? 간결하게 정리했을 뿐이야. 영감의 이야기는 길어지니까. 저기, 그럼 다음 질문해도 될까요? <laughs> 뭔가? 괴이로서 존재한다는 건 어떤 느낌인가요? 역시 살아있을 때의 감각하고는 좀 다른가요?
글쎄, 난 육체를 버렸으니까 말이지. 컴퓨터 안에 있는 감각을 좀처럼 잘 설명할 수가 없겠군. 뭐 굳이 말하자면 만화 카페 개인실에서 모니터 너머로 자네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이겠지. 제법 쾌적한가 보네요. <laughs> 불만은 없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질문을. 괴이는 소문의 힘에 의해서 생겨난다고 하셨죠? 그렇다는 건 지금의 지한 씨는 원래 지한 씨하고는 다른 존재인가요? 과연, 그러니까 유령도 뭣도 아닌 그냥 다른 인격이 아닌가 하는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제법 예리한 질문을 하는구나. 내가 생각하고 있는 설은 두 가지네. 첫 번째는 소문의 힘이 사후에 내 영혼을 현세로 다시 불러와서 형태를 만들었다고 하는 설. 그리고 또 하나의 가설은 소문의 힘이 잔류사념을 기초로 해서 새로운 인격을 만들어냈다고 하는 스왐프맨 이론이지. 스왐프맨? 스왐프맨이 뭔가요? 늪인간? 늪지인간? 스왐프맨이라고 하는 건 유명한 사고 실험 중에 하나로서 늪 근처에서 죽은 남자와 완전히 똑같은 남자가 진흙으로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그 진흙은... 영감, 그 정도로 해도... 저기, 질문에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 다 이야기 못했는데. 이 집에 대해서. 이 집도 소문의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괴이인 거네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 공간이 그런 거지. 집 자체는 괴이가 발생하기 전부터 제대로 존재하고 있었으니까. 여러 가지 괴이가 모이는 집. 여기에 있는 괴이는 이 집에 모이는데 저항은 없었던 건가요? 일부의 예외를 제외하고서 거의 대부분의 괴이는 이 환경을 그럭저럭 잘 받아들이고 있을 터네. 어째서인가요? 이건 과거에 내가 연구를 통해서 알아낸 것이네만 괴이는 어디든지 자신이 좋아하는 장소에 출현할 수 있는 건 아니네. 괴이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고 있어. 난 그 영역을 오이쿠메네라고 부르고 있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게임의 타이틀. <laughs> 오이쿠메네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오이쿠메네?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공간을 나타내는 지리학 용어야. 영감은 인간이 아니라 괴이에 대해서 사용하고 있을 뿐이지.
예를 들자면 한밤중에 어둠 속에 숨어서 인간을 습격하는 괴이가 있다고 해보자. 그런 괴이는 심야에도 낮처럼 밝게 비춰져 있는 도심지에는 존재할 수 없지. 알겠는가?
어쩐지 알 것 같네요.
문명의 발전과 함께 일부의 괴이들은 바깥 세계에 존재하기 어려워졌지. 바로 그런 때 괴이가 모이는 집 같은 것이 생긴다고 한다면 자네라면 어떻게 하겠나?
그런가? 이 집과 다른 괴이와의 이해가 일치했다. 그런 뜻이네요.
바로 그런 뜻이지.
하지만 어디까지나 다른 환경보다는 낫다는 것뿐이지 이 집이 붕괴한다면 안에 있는 괴이는 전부 밖으로 나가버리고 말아. 두키 녀석은 그걸 꾸미고 있는 거야. 자신이 즐기고 싶다는 단지 그런 이유만으로. 그리고 이 집도 만능은 아니야. 특정된 장소가 지정되어 있는 괴이는 여기에 부를 수 없어. 뭐 네시호의 괴수 뭐 이런 거요? 후지의 수해에 나타난다 라고 하는 소문이 있다고 한다면 더 이상 여기에 모이는 건 불가능해. 여기는 수해가 아니니까 말이지. 그렇구나.
뭐 심층까지 파고 들어가 보면 의외로 수해 한두 개쯤은 있을지도 모르지만 말이지.
그렇겠네. 얼마 전에는 바다의 일부가 방 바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놀란 일도 있었고.
샤샤샤샤샤샤.
피는 못 속이는구나.
자, 달리 묻고 싶은 거는 있는가?
괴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뭐예요 이건? 유카, 그 질문은 제일 해서는 안 되는 질문이야. 에?
자세히 이야기한다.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할까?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면 되는 걸까? 그러면 우선 이도라와 점진적 괴이의 유의점, 그리고 조하리의 창문의 관계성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네.
<laughs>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방금 전에 그거.
우선 전제로서 각자 개인이 보이고 있는 사물은 실제로는 다를지도 모른다고 하는 쿠어리아의 시점을 보족해두도록 하지. 그럴 경우 동굴의 비유에 있어서 그림자의 개념이 괴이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말이지. 여기까지는 잘 알아들었나?
영감, 그 정도로 해도 <laughs> 별로 것 같은다. <laughs> 다음 하루. 난 조금만 더 여기에 남아있을게. 심층으로 가는 문의 열쇠를 전부 연다고 한다면 영감을 좀 도와줘야 되니까 말이지. 무사히 다 열고 나면 나도 탐색하러 출발할게. 응, 알았어. 어, 왜 그래? 아니, 굉장히 실례되는 거를 물어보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말이야. 정말로 다른 뜻은 없으니까 말이야. 어째서 그렇게까지 해서 동생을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게나 소중한 동생이야? 응, 맞아. 나오토는 내 정말로 소중한 동생이니까. 나오토는 말이야, 정말 굉장해. 나보다 머리도 좋고 운동도 잘하고 여자아이한테도 인기가 많고. 그치만 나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말이야. 몸도 약하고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사람들한테 미움받고 있고. 그런 나를 나오토는 계속 챙겨주고 있어. 정말로, 정말로 착한 아이야. 뭐 최근엔 너무 달라붙지 마 라고 종종 혼나기도 하지만 어쨌든 나오토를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만약 나오토의 목숨이 위험에 처한다고 하더라도 나 따위의 목숨으로 구할 수 있다고 한다면 난 기꺼이. 저기 유카, 좀 더 자기한테 자신을 가지면 어때? 에? 딱히 유카는 전혀 못나거나 하지 않았어. 뭐, 알았어. 일단 유카가 나오토를 맹목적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건 잘 알았어. 열심히 찾아보자. 응. 그럼 여기는 더 조사할 거 없죠? 네. 다음으로 아사바씨. 아사바씨, 왜 그러시나요? 지금 저기 있는 계단을 내려가려고 했었는데 목이 긴 무언가가 이쪽을 보고 있었어. 설마 그 토오루씨인가요? 토오루씨. 아니, 근데 여기는 이미 괴이 있지 않아요? 여기는 저 뭐야, 지안 할아버지가 괴이잖아요. 여기는 뭐지? 네? 설마 괴이인가요? 아마 그럴 거야. 왜 지금도 계단 쪽에서 귀에 거슬리는 이를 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지? 진짜요? 네? 소리 같은 거 안 들리는데요? 뭐라고? 넌 이게 안 들린다는 거야? 죄송해요. 아무것도 안 들려요. 뭐가 어떻게 된 거지? 괴이 중에는 사람마다 인식이 달라지는 괴이도 있다는 건가?
저기, 거기 있는 계단에 뭔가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은 지나가지 않는 편이 좋겠지요? 모르겠어. 그 녀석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좋겠지만. 맞아. 그러고 보니까 유카 씨는 이제 이 집의 구조를 파악하고 있는 걸까? 어떤 번호로부터 어떤 번호에 갈 수 있다던가. 잠깐만요. 혹시 약간 쇼컷 같은 게 생기나? 이걸 어느 쪽을 골라야 되지? 일단 파악은 하고 있어요. 그럼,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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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지금 로드 해가지고 다시 왔어요. 선택지 아래 거 골라보면은 혹시 아사바 씨가 뭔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기서 이걸 한번 골라볼게요. 실은 아직 파악을 다 못했어요. 저 방향 치여가지고. 그렇다면 마침 잘 됐네. 실은 아까 이 집의 지도를 만들었는데 괜찮으면 유카 씨한테 건네줄게. 아! 아마 이걸로 심층 이외의 집 배치는 전부 알 수 있을 거야. 아사바 씨, 아, 근데 잠시만요. 아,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저기 저 세이브룸에서밖에 사용을 못하고, 아, 침실의 기록용지를 확인하면은 언제든지 지도를 볼 수 있다. 근데 잠시만요. 죄송한데, 잠시만요. 오케이. 뭐냐면은 <laughs> 참, 왜 끊었냐면은, 이 제가 처음 게임 플레이 시작할 때 버전이 1.05 버전이었는데 몇 편이었지? 한 7편인가 8편인가쯤 플레이할 쯤에 그 1.06 버전이 올라왔어요. 근데 그 차이점이 뭐였냐면은 지도의 일부가 수정되었습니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별 신경을 안 쓰고 그냥 9버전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지도를 입수한다고 하니까 가능하면은 이제 업데이트 된 버전으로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1.06 버전 받아가지고 그걸로 <laughs> 이제 다시 로드했어요. 근데 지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아 진짜? 지도 볼 때마다 쟤랑 마주해야 돼? 얘랑? 아 진짜 싫다. 으, 너 싫어, 너 진짜. 지도 확인해봅시다. <laughs> 내가 지금까지 한 메모는 다 무슨 소용이었던 거야. <laughs> 근데 진짜 99가 지난번에 말씀했던 것처럼 진짜 교통의 요충지네요. 제일 중앙에. 약간 여기가 고속터미널 같은 데 같아요. 99가 진짜로. 444. 이 444에 열쇠 하나 있다 그랬고, 여기서 20으로 가서 45으로 가면 되고.
빨간색이 심층인가 보네요, 다. 이게 있으면은 상당히 편하겠는데요? 이제 메모는 그냥 버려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있으면은? 잠깐, 이거는 아예 스크린샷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그림 파일로 해가지고 아예 핸드폰 같은 걸로 켜놓고 이렇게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 화면이랑 같이 이렇게 보면, 아니면 옆에 그림 파일 이렇게 띄워놓고 하던가 하는 식으로. 이건 진짜 고맙네요. 오케이. 너 싫어! 그러면 일단 만약에 여기서 <laughs> 다 파악했다 그러고 지도 안 받고 진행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와, 그랬으면 <laughs> 굉장히 난이도가. <laughs> 아, 참, 근데 여기 목이 긴 뭐가 있었다고? 이 사람이 워낙 겁쟁이라 가지고 또 뭐 헛거를 보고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짠지 모르겠는데, 이번 편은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요즘 도저히 좀 이거저것 이런저런 일들로 바빠가지고 실황 플레이 녹화랑 편집할 시간이 너무 안 나가지고 요즘 많이 늦어졌는데, 가능하면 또 다시 좀 페이스를 좀 올려가지고 쭉쭉 진행하고 싶네요. 제가 이 게임 시작할 때쯤에 농담으로 4월 돼야 끝날 것 같다고 그랬는데 진짜 그럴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 이제 이번 편엔 그래도 저 지도라고 하는 큰 수확을 얻었으니까 다음 편에 이제 459를 가보고 저 지도만 보면서 진행하면은 뭐 이제 길 잃고 막 계속 헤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플레이가 쾌적해질 것 같은데, 다음 편에 대신에 이제 또 심층에 가서 또 어떤 끔찍한 걸 보게 될지 좀 무서운데, 일단 이번 편은 조금 짧을 것 같긴 한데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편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 오이쿠메네 드디어 10번째 편이네요. 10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